대한민국에 있는 대부분의 교회가 교인수 300명 이하로 거의 100평 이하 장소에서 설교와 찬양, 예배를 드리고 있다고 하죠. 교회에서 말씀 다음으로 중요한 것을 꼽으라고 한다면 바로 스피커, 앰프 같은 음향 시설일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런 작은 교회에서는 좋은 음향 장비를 갖추기가 쉽지 않은 게 현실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피엘테크에서 저예산으로 작은 교회에 쓰기 좋을 만한 음향 장비 세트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아타카의 DWE-780 column array 스피커 2통 한 조와 Mackie의 12채널 프리미엄 믹서기 Onyx 12 세트인데요. 지금 보고 계신 이 조합이 왜 좋은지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드려 볼게요. Column array 스피커는 소리가 선명하고 우퍼가 분리되어 있어 최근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죠. 아타카의 DWE780은 저희 피엘테크가 총판권을 가져온 제품으로 통당 최대 음압은 132dB, RMS 1200W, 피크로는 2400W 출력으로 100평 내외에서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 음질이 선명하고 깨끗한 것은 물론 18인치 우퍼에서 뿜어져 나오는 강력한 저음으로 와, 이곳이 바로 천국이구나 라는 착각이 들 거예요. 제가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소리를 한 번만 들어보면 이게 무슨 뜻인지 대번에 아실 겁니다. 교회는 설교, 스피치와 음악이 이루어지는 장소로 이 정도 성능이면 거의 100% 만족할 거라 말씀드리는데, 목사님의 설교는 14개의 column 기둥에서 나오는 중고음 스피커로 생생하게 전달되고 풍성한 베이스, 드럼, 킥 같은 저음역대로 마치 소규모 콘서트장 같은 느낌이 들게 되죠. 아타카의 DWE780은 active 스피커로 별도의 앰프는 필요 없고요. 입력은 XLR 콤보 2개와 3.5mm AUX, 블루투스를 지원하고 만약 스피커를 하나 더 운영하고 싶다면 여기 mix out 단자로 별도의 active 스피커로 출력을 넘겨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소형 LCD를 보면서 볼륨, DSP 등을 조절할 수 있게 했군요. 이 시스템에는 마이크나 반주기, 건반 같은 입력을 여러 개 꼽을 수 있는 믹서기가 하나 필요한데요. 제가 교회용 믹서기로 추천드리는 제품은 바로 Mackie의 Onyx 12 믹서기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프리미엄 Onyx 프리앰프가 내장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Mackie의 시그니처 프리앰프답게 깨끗하고 선명한 고음질은 물론 노이즈, 잡음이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고요. 믹서기에 내장된 고음질 FX 기능으로 reverb, delay, 코러스 등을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어 소규모 공연이나 교회, 밴드 환경에 아주 유용합니다.
또한 전체 body가 금속 하우징으로 제작되어 굉장히 튼튼하고 이동과 설치가 용이하고요. Mackie만의 직관적인 UI 덕분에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는 장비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 외에도 24비트 96kHz USB 오디오 인터페이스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건 다음 영상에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DWE780 column array 두 통 한 조와 Mackie의 12채널 믹서기가 포함된 이 패키지의 금액이 궁금하실 텐데요. DWE780 한 통의 인터넷 소비자가는 330만원, 두 통이면 660만원이고 Mackie Onyx 12는 148만원. 이걸 모두 합친 금액은 도합 800만원이 좀 넘는데 저희 피엘테크에서는 정말 깜짝 놀랄 만큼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합니다. 장로님 서너 분이서 거뜬히 감당할 만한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300명 이하 작은 교회에서 저예산으로 음향을 바꾸시고자 한다면 꼭 한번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 저희 안양 사무실로 오시면 청음도 가능하오니 약속 잡고 넘어오시면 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